자, 어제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가튼사가 갑니다. 오늘도 상큼하게 달려봅시다. 자, 우선 루미디아를 갖고 왔기 때문에 루미디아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는 상태긴 하지만 우리 여자 주인공한테 경험치를 주기 위해서는 지금 하면 안 되고 일단 라사야부터 찾아야 돼요. 자, 제가 지금 플레이 타임을 미리 이렇게 네 시간 십 분 이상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사야 퀘스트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요. 자, 우리는 이제 라사야를 찾으러 다닐 겁니다. 뭐 포사를 많이 해보신 분들이나 어, 공략을 보신 분들, 뭐 그런 분들 아시겠지만 네 시간에서부터 네 시간 삼십 분 사이에 이 게임이 되게 특이한 게임이라서 시간별로 일어나는 랜덤 이벤트 같은 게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네 시간 십이 분 플레이했다고 나오잖아요. 근데 네 시간에서 네 시간 삼십 분 사이에 각 마을 무기점에 랜덤하게 라사야라고 하는 녀석이 하나 나오는데 그 녀석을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여섯 시간 반에서 나오는 미스리 광산 퀘스트하고 그 다음에 그 후 두 시간 이후에 발생하는 뭐 그런 퀘스트를 하고 하면은 어, 할 수 있는 뭐 그런 특이한 퀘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무기점을 돌러 갑니다. 사실 각 마을, 어, 모든 마을은 아니고 마을이 딱 정해져 있는데 어쨌든 대충 그냥 각 마을이라고 말해요. 자, 여기서는 보라꼬맹이 만나지 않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세이브를 한번 해가지고 보라꼬맹이를 만난다. 이렇게 만났잖아요? 그러면은 로드해요. 이 녀석은 확률이기 때문에 어, 로드를 해서 비껴가고. 자, 안 나왔죠? 이제부터 무기점. 자, 각 마을에 있는 무기점을 돕니다. 일단 자리건드 없음. 그리고 그 다음 무기점 갑니다. 아, 나 이 자식. 궁디 팡팡 해줄까 보다. 저렇게 만나면 안 됩니다. 쭉 올라가서 네, 라사야가 라사야를 마주하면 버그 나오는 거 아닌가요? <laughs> 괜찮을 거예요 아마. 아, 나 이, 이 문디 자식. 됐어, 좋아. 올라왔어. 자, 이렇게 가서 다른 마을들 계속 돌아다닙니다. 아테나는 여전히 화, 칼에서 화살 쏘나요? 네. 딱히 쓸만한 무기를 껴준 게 없어가지고 아테나는 칼에서 화살 쏴요. 아테나 무기가 아마 그 에디터로 있는 레이피어 플러스 같은 그런 거겠지? 여기도 없죠? 쭉 갑니다. 아테나, 잠깐, 그러고 보니까 솔러드 라딘 얻지 않았나? 잠깐만, 무기가 지금 아테나한테 껴줄 만한, 어, 그래, 소울 라디, 라이트닝, 소울러드 라딘이 아니고 소울 라이트닝. 잘못 말했네. 자, 요걸 아테나한테 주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게 있었네. 아, 댄싱 실프구나. 어, 그게 아테나 거였구만. 자, 프레고강 건너가서 글라시아 마을과 데이브램브 마을 쪽에 있는 무기점도 역시나 둘러봅니다. 계속 쭉쭉 갑니다. 딴, 딴, 따란, 따란. 그리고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어. 이제는. 예전 같았으면 도망갔겠지만 이제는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테나의 칼 화살. 따라다란 근데 아테나랑 되게 안 어울린다. 아, 그, 아테나 같은 경우는 느낌이 다크 머시기 막 그런 거 껴야 될 것 같은데 댄싱 실프 되게 안 어울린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하나의 팁을 좀 설명할까 하다 말았는데 별로 효율적이지 못한 팁이라 설명할까 하다 말았는데 이게 딱 레벨을 올리다 보면은 경험치가 차잖아요. 아, 일단 무기점. 무기점? 어, 여기 있다. 아, 라사야 발견. 자, 만나서 말을 겁니다. 음, 당신들은 모험을 하며 수련 쌓고 계시는군요. 그런 것도 괜찮겠죠. 옷차림을 보아하니 싸우라비 같으신데 어느 곳에 계십니까? 하하, 전 따로 몸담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상투적인 도장에서 가르침으론 더 이상 진전이 없어서 이렇게 혼자 수행을 하고 있죠. 흠, 그럼 좋은 물건 있나 골라보십시오. 전 먼저 가겠습니다. 저 무척 잘난 사람이로군. 라고 이렇게 만났는데 어, 버그 같은 거 안 나죠? 자, 우리가 그 다음으로 가야 되는 곳은 이제 미스릴 광산입니다. 미스릴 광산. 아무튼 약간의 팁이 있다면은 이게 인트템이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얘만 다 끼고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Intelli Bracelet, Intelli Necklace, Intelligent Ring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끼고 있는데 아까도 말, 아니, 어제도 말했다시피 int가 높은 상태에서 레벨업을 해야 법사는 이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투를 할 때 경험치가 다 찼다. 그러면은 이제 얘랑 어이구 전투 시에 얘랑 얘를 둘 다 죽인 다음에 얘만 레벨업 시키고 그 다음 레벨업 한, 한 다음에 이걸 빼가지고 얘한테 주고 다음에 얘 레벨업 시키고 다음에 또 얘 시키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저거를 다 온전히 써먹을 수 있거든요.
딸기 만농약샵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하나만 있더라도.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노가다가 심하고 어 좀 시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뭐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그렇게 할 수 있겠는데 어 어쨌든 뭐 그런 팁이 있습니다. 하실 분들은 뭐 하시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딸기맛 농약님도 어 오늘의 시작을 알리는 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딸기님 고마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드워프가 없어요. 왜냐면 시간이 안 됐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올라가면은 이벤트가 막히는데, 우와, 부, 붉은 용이다. 으, 도저히 안 되겠어. 도망치자. 젠장, 저렇게 클 줄이야. 이렇게 못 가거든요. 예, 못 가요. 이렇게 못 가는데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죠. 오늘 방송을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시간을 보내둔 데이터를 만들어놨습니다. 보시면 플레이 타임이 여섯 시간 십오 분이에요. 왜냐? 여기서 나오는 이벤트가 이렇게 여섯 시간대부터 일어난 이벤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보내뒀죠. 잠깐만요. 무기를 안 바꿔놨어. 그리고 이 데이터는 아까 주인공이 레벨이 올랐었는데 레벨이 오르기 전 데이터예요. 어쨌든 이 상태에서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면은 으, 도와주시오. 무슨 일입니까? 용에게 당하셨습니까? 요 용이라고요. 차라리 그 편이 낫겠군요. 네? 저기 있는 붉은 용은 가짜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가짜 용? 게라독스가 만들어 놓은 모형입니다. 저 용으로 외부의 출입을 막고 우리를 이용해서 미스릴 원석을 불법으로 그... 괜찮으십니까? 어서 치료를.
전 이미 저보다 안에서 고통받고 있는 제 동료들을 어. 아, 오늘은 edit 안 쓸 거예요, 저. 딱히 쓸 거리가 없어가지고. 이런 가짜를 세워놓다니 들어와 봐야겠어. 왠지 겁나는데? 싫다면 안 들어와도 상관없어 라고 이제부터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안 들어갈 거예요. 안 들어가고 이 상태에서 할아버지를 만나고 나와서 또 시간을 보내놓은 데이터, 이렇게 두 시간 경과. 이 상태에서 자리건드 마을에 가면은 노란머리 이벤트가 발동이 되는데 그걸 본 다음에 할 거예요. 이렇게 제가 다 미리 싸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까 그 프리스크 잔상 제거하는 거, 그거 보여드린 거는 일단 뭐 게임 외적인 거니까 뭐 그건 고, 그렇다 치고 오늘은 아마 edit 없이 할 거예요. 특출난 뭔가 버그가 안 난다면은. 자, 아무튼 요 데이터가 라사야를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미스릴 광산 할아버지, 할아버지를 만나고 그 뒤 두 시간이 경과된 지점이거든요. 요 지점부터 이제 노란 머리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노란 머리를 만나러 갑니다. 아, 예, 맞아요. 드워프 할배만 만나면 원래부터 볼 수 있어요. 딱 그 할아버지를 만나서 말을 거는 순간 그 hex로 edit로 보면은, hex edit로 데이터를 보면은 그 라사야 이벤트의 조건이 바뀌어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뭐 그런 거. 자, 세이브하고, 아, 이, 이 자식 만나면 안 돼요. 자, 요렇게 내려가고. 근데 오늘 좀 이상하다. 잠깐만요. 왜 이렇게 씨피유 사용값이 크지? 이상하네. 자, 아무튼 요렇게 자리건드 마을에 왔는데요. 이 상태에서 무기점에 가보면 요렇게 노란 머리가 나와 있거든요. 이 녀석이 미스릴 광산 할배를 만난 다음에 그 시점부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그 다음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친구를 이제 만나주면은, 만나서 말을 걸면은 여행자들인가 보군요. 네, 별로 할 말은 없고 충고 하나 해드리죠. 마을 뒤 슈리산에 나타난다는 악마 얘기를 들어보셨습니까? 근래 슈리산으로 돌아온 사람치고 멀쩡하게 돌아온 사람이 없답니다. 사람인지 짐승인지 모를 악마가 지나가는 여행자들마다 습격을 해서 요새 슈리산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없어요. 슈리산? 그리고 악마라뇨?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워낙 빠르고 날쌔서 그 모습을 제대로 알아본 사람이 없다던데요? 음, 그래. 권법 같은 것을 사용하는 사람도 있었군요. 음, 왠지 느낌이. 라고 하는데, 아, <laughs> 바로 눈앞에 있는데, 아, 예. 그러네. 예, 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산으로 올라가면 라사야의 그, 어, 참사라비 전 이벤트를 볼 수 있는데, 어, 저는 나중에 도장 습격까지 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 시점에서 세이브 한번 하고, 잠깐 라사야와 라사야의 일 대일 대결만 보여드리고, 아, 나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이벤트 조금 한 다음에 여자 주인공까지 들어오면은 그때 이제, 어, 퀘스트들 몰아놓은 거를 싸그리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됐다. 아유, 죽을 뻔했네. 세 번이나 걸리는 줄 알았네.
자, 이 상태에서 라사야 이벤트를 볼게요. <laughs> 존잘러 고맙습니다. 아, 백 퍼센트 라사야가 이긴다고? 여기서 또 버그가 나요. 그래서 주인공으로 리더를 바꿔놔야 돼요. 그래야 버그 안 나요. 크, 니, 니놈들을. 하하하. 안색이 무척 안 좋아 보이시는군요. 으, 다 죽이겠어. 라고 이렇게 라사야들끼리 헉헉대고 있습니다. 에, 미스리 이벤트 다 해도 돼요. 그냥 할배만 만나면 되는 거라서 다 상관없어요. 근데 얘 피가 없다, 피가. 일 대일 뜨면 진다, 이거. <laughs> 피가 없네, 우리 라사야가. 아, 우리 라사야가 졌어. 우리 라사야 같은 경우는 정확히는 참사라비 데시, 데빌 라사야이기 때문에 저 녀석은 아직 참사라비가 못된 데빌 라사야거든요. 이 데빌 라사야는 그냥 일반 데빌 라사야, 이, 사, 이 데빌 라사야는 참사라비 데빌 라사야인데 정확히는 다르죠 좀. 아무튼 저 녀석을 잡아보겠습니다. 역시 라사야가 이기네요. <laughs> 네, 라사야가 이기죠. 어이구, 지는 거 아니지 설마. 마나 없네 갑자기 또. 그러면은 이걸로 자폭해. 어, 죽었네. 딴딴딴. 헉 헉, 무서운 상대였어. 그런데 대체 저자가 왜? 크크크, 대단한 놈들이군. 응? 너 누구냐? 치, 아깝군. 참사라비의 몸을 얻을 수 있었는데 말이야. 웃, 넌 뭐지? 니놈에게 그런 거 알려줄 필요 없지. 쿡쿡쿡. 하지만 너에게도 관심이 가는군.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쿡쿡. 저놈 뭐지? 글쎄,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 모두가 저 녀석 탓이라는 건 틀림없어. 라고 요렇게 데빌 라사야끼리 싸우는 이벤트를 봤고요. 근데 이거는 안 할 거예요. 이건 나중에 할 거예요. 나중에. 그냥 잠깐만 보여드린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말 걸고, 이 상태에서 아까 말했다시피 여자 주인공 이벤트를 한 다음에 받은 다음에 에, 몰아놓은 퀘스트들을 싸그리 다 할 건데, 그 전에 퀘스트템들을 보면서 혹시 여주인공을 받으면은 어, 안 되는 퀘스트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점검을 해보고, 없어요. 예를 들면은 그 적색 amulet이라든가 그런 게, 어 잠깐만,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없네요. 예, 그런 거라든가 그런 거를 미리 해놔야 되는데 없으니까 이제 보라 꼬맹이를 만나도 돼요. 어, 만날라니까 또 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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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나왔다.
헉헉헉, 잠깐만요. 형이 프란시스 맞죠? 어, 맞아. 그런데 내가 프란시스란 걸 어떻게 알았지? 헉헉, 그런 거 알 필요 없고요. 점장의 파이 누나가 형을 찾아요. 거기 좀 가보세요. 파이한테? 거기 왜? 그건 몰라요. 하여튼 난 분명히 얘기했어요. 꼭 가요, 형! 라고 이렇게 꼬맹이를 드디어 만났고요. 이 상태로 파이한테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때요? 그동안 잘 있었어요? 당신이 수정원석을 구해주신 덕분에 저도 장사가 잘 되고 있답니다. 갑자기 저를 찾으신 이유가 뭐죠? 별다른 이유는 아니고 이 편지를 레딕님께 전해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사례는 톡톡히 하겠어요. 레딕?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야스카는 산에 있다는 산적에 대해서요. 아, 레딕, 그 산적 두목이라던. 예, 하지만 그분은 악인이 아니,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도와주지 않는다면 커다란 재앙이 생깁니다. 여기서는 이게 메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절을 해도 과연 커다란 재앙이 생길지 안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그런 범법자와 관련된 일을 하긴 싫소. 도와주셔야 돼요. 정말 중요, 중요한 일입니다. 이만 실례하겠소. 다시 생각해봐요. 흠, 어쩔 수 없죠. 마음이 썩 내키는 일은 아니지만 도와드리도록 하죠. 이렇게 저에게 묻지도 않고 그냥 하게 돼요. 그냥. 이게 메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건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선택지를 하든 간에 고르든 간에 그냥 답정 너예요. 그래서 이걸 하러 이제 갑니다. 도와주고 나면 데이트 해주시오. <laughs> 그것도 어떻게 보면 슬픈 이야기네요. 따란 따란 딴 딴 따란 따란 딴 딴. 자, 야스카룬 산에 산채에 있다고 하니까 우리는 지금 알렉리스트 마을로 가야 돼요. 알렉리스트 마을. 그리고 아마 오늘 엔딩까지 볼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말했다시피 오늘은 엔딩까지 쭉 달립니다. 예, 그죠. 보상은 역시 돈이죠. 무조건 그냥 돈이 최고죠, 돈. 지금 돈이 좀 많다 싶으면은 라사야의 그 무기를 좀 바꿔주고 싶은데 돈 지금 천 겔더 있어, 천 겔더. 아니요, 오늘은 그렇게 시간이 안 될 거예요, 아마. 딴딴. 이게 마지막 전투가 꽤 길어서 아마 시간이 나진 않을 거예요. 자, 여기서 수면을 취하면은 고블린들이 나오거든요. 이 게임상에선 가루린들이죠, 가루린. 어쨌든 이런 애들이 나오는데 잠깐만 얘네 잡아서 레벨 올려가지고 아까 못 올린 레벨 그것 좀 마저 올리고 갈게요. 아, 시원하겠다. 위에 거 잡고. 어우, 좋아. 잘한다.
곤충체즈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우리, 우리 곤충체진님 열 개로 천오백칠십이 번째 팬클럽, 일오칠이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Thank you. 방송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고 고맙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자, 아까 못 올랐던 레벨을 지금 올려주는 거예요. 일단 천의 마경. 천의 마경은 저 어렸을 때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안 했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못할 것 같은데 왠지. 일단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찾아보고 다시 어떤 게임인지. 에디터로 남자 악세슬로 또 뚫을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 됩니다. 어, 원래 못 빼는 뺨을, 못 빼는 템을 뺄 수도 있고, 못 끼는 템을 낄 수도 있고, 막 그런 식으로 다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만들 때 되게 허접스럽게 만든, 물론 그 당시에는 되게 노력해서 만들었겠지만 지금에서 보면은 예, 굉장히 어, 허술하기 때문에 다 바꿀 수 있어요. 에딧으로 제 여친도 만들 수 있나요? 아니요, 그건 안 됩니다. 예, 그거는 예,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따라다란 따라다란 딴딴딴 딴. <laughs> 저주? 자, 우리 주인공이 레벨 다운을 몇 번 했기 때문에 저렇게 경험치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어쨌든 그건 그렇다 치고 여기가 바로 레딕의 산채거든요. 뭐 여기, 여긴 무정 레딕님의 산채다. 죽고 싶은 자는 들어와도 좋다 라고 하는데, 자, 들어가면 이벤트가 막 발동하거든요. 그래서 피를 채우고 합니다. 이제 피를 채우고 어, 됐어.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면 이벤트 발동. 너희들은 누구냐? 나는 프란시스라고 하오. 프란시스, 멍청한 이름이로군. 뭐라고? 침입자다. 침입자가 들어왔다. 니놈들은 누구냐? 영주의 하수가 틀림없어. 아니, 나는 영주를 본 적도 없어. 그럼 누구죠? 나, 나는... 응? 너, 너는... 왜 그렇게 쳐다봐요? 맞아, 틀림없어. 그때 술에 약 타가지고 우리 물건하고 돈 다 털어갔지? 호호, 그러고 보니 그때 바보처럼 속아가지고 몽땅 다 털린 분들이시군. 그래서 물건 찾으려고 왔어요? 그런 건 아니었지만 이제 물건도 찾아야겠어. 이봐요, 배짱도 좋군요. 지금 자기 처지가 어떤지도 모르고. 호, 이봐, 저자들을 자, 끌고 와서 감옥에다 쳐넣어. 예, 아가씨. 우. 프란시스, 우린 편지를 전해주러 왔잖아. 아참, 그랬었지. 잠깐만. 나는 자리건대의 점쟁이 파이의 심부름으로 여기 두목이신 레딩님께 편지를 전하러 왔소. 파이가 편지를? 어서 우리를 레딩님께 안내해 주시오. 음, 아버지를 만나고 싶으시다고? 그렇다면 미리 해둘 말이 있는데 아버지가 뭘 말하든지 시키든지 간에 안 된다, 못한다 그런 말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만약 한다면 당신들을 죽일 거예요.
아버지, 파이의 심부름으로 아버지에게 편지를 전하러 왔다는군요. 음, 그 블러드스톤인가 뭔가 때문에 파이가 편지를 보냈나 보군. 자네들 수고 많았어. 어디 편지 좀 줘보게. 여기... 음, 이봐, 자네 이름이 뭔가? 프란시스라고 합니다. 자네 기왕 수고하는 김에 좀 더 해야겠어. 설마 못한다고는 안 하겠지? 글쎄요? 응? 뭐라고? 아, 예, 아, 아, 알았습니다. 음, 그래. 실은 나도 물건 보낼 게 있어. 건딩글래스의 현자님께 보내야 할 물건이야. 이 편지대로라면 그쪽에서 잘해줄 거야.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출발하도록 하게. 얘야, 저 친구들이 쉴 수 있게 해줘라. 예, 아버지. 이봐요, 따라와요. 응? 뭐, 뭐야? 두, 두목님, 그, 큰일 났습니다. 오, 하나 더 나왔다. 호호, 레딕. 내 놈도 이제 끝이군. 내 놈? 아이. 레딕, 이제 끝났다. 항복해라. 어, 어 뭐야. <laughs> 위로 올라왔어. 우리 편에 붙었어. 저쪽에 있던 아테나가 이제 우리 편에 붙었어. 항복? 이 천하의 레딕이 쉽게 항복할 줄 아나. 이 늙은이가 오래 살기 싫어. <laughs> 우리 쪽에 붙은 아테나가 말하고 있어 지금. 어, 이러면 싸울 때 어떻게 싸우는 거지? 잠깐만. 이러면 싸울 때 각이 어떻게 되는 건가? 어, 어 내려가네. 어, 내려가서 찌르네. 이 늙은 영감이. 후후, 큰 코다. 아, 까불더니 큰 코 다쳤군. 후후후. 웃지마. 아테나, 괜찮아? 치워, 내 힘으로 일어나겠어. 마지막 경고요. 항복하고 블러드스톤을 내놓으시죠. 새파란 애송이가. 아버지, 항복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마라. 난 여지껏 누구에게도 누구에게도 굴복해본 적이 없다. 덤벼라. 어쩔 수 없군. 이, 이럴 수가. 이렇게 강하다니. 나이 드신 분입니다. 제발. 나도 저분 해칠 마음까지는 없소. 내가 영주님께 잘 얘기... 어, 부, 브리밀트. 아, 아버지. 아테나, 포로를 죽이다니 무슨 짓인가? 하하, 저 늙은이 때문에 내가 망신당했었어. 이, 이럴 수가. 너희들은 뭐지? 나, 나는 잡아라! 어, 얘네 갇히거나 쓰러지고 할 때마다 소리가 너무, 비명 소리가 너무 까랑까랑해. 어, 어떻게 된 거지? 여기는 영주 저택 지하의 감옥, 아, 지하에 있는 감옥이에요. 그렇다면 머지않아 교수형을 당하게 되겠죠? 교수형? 호호호, 이제 정신이 들어왔나 보군. 아, 당신은? 난 셀레스라고 한다. 지금은 이곳의 영주인 제커스님께 고용되어 있지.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요? 영주님의 중요한 보물을 훔친 죄니 교수형에 처지, 처해지겠지. 뭐라고? 호호호, 너무 겁내지 마. 난 당당하게 죽는 남자가 좋더군. 그건 그렇고 프란시스, 당신을 찾아온 사람이 있어. 나를 찾아온 사람? 이봐, 들어와.
감사합니다, 셀레스님. 호호, 너무 고마워할 거 없어. 다음에 내 점이나 잘 쳐줘. 그런 일이면 걱정 마세요, 셀레스님. 파이 오 분 거리다. 나는 나가있지. 하지만 수상한 짓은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감사합니다. 저 때문에 미안해요. 어, 아니, 셀레스님, 왜 거기에... 괜찮소. 그것보다 어서 꺼내주기나 하시오. 나는 산적이 아니지 않소. 알아요. 하지만 내가 백방을 손쓰고 있지만 잘 안 돼요. 파이, 여기까지 무슨 낯짝으로 온 거죠? 응? 누, 누구? 레딩님의 딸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브리밀트? 그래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당신 일을 해주다 돌아가셨어요. 또 돌아가셨다고요? 으. 미안해요. 하지만 어쩔 수가 없는 일이었어요. 아버지는 돌아가셨는데 당신은 왜 살아있는 거죠? 왜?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브리밀트. 파이, 너무 자책하지 마시오. 자, 피라블라스터예요. 이걸 사용하면 이 옥을 부술 수 있을 거예요. 아가씨, 이걸 받아요. 당신 손으로 이 옥을 부수고 프란시스님과 함께 빠져나가세요. 미안해요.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군요. 이것은... 파이, 시간이 다 되었다. 예, 셀레스님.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나가야겠습니다. 행운을 빌겠어요. 탈출에 성공하면 저희 집으로 오세요. 자, 이제 나갑시다. 아직은 일러요. 자, 밤에 탈출한다 라고 해요. 피라 블라스터. 자, 요렇게 파티원들이 나가게 되었는데 얘네가 이렇게 우리 쪽에 있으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 확실히. 자, 여주인공이 파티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주인공한테도 그에 맞는 무기와 아이템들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 템들을 좀 남는 것들을 이렇게 전달을 해줍니다. 쓸모없는 것들, 안 쓰는 것들을. 이런 데서도 안 쓰는 남는 아이템 같은 거 있나 봐주고, 있으면은 우리 여주한테 줄 건데 줄만한 게 마땅히 없네. 힐포, 음, 이거나 주고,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구린 거 빼고 좋은 걸로 좀 껴야 되는데 좋은 게 없다. 그냥 가자. 아무튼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를 보면은 이벤트가 발동이 돼요. 영주님, 모든 준비가 되었습니다. 수고했다. 모두 제를 올리도록 하라. 예, 영주님. 오, 우리의 위대하신 부사시여. 저희의 불찰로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 부디 노여움을 푸시고 용서를 베풀어 주소서. 모습을 보여주소서. 아, 제, 제발 사살, 살라딘. 선택받은 자여, 두려워 말라. 그대는 부사님께 몸을 바치나 그대의 영혼은 영생을 얻을 것이다. 으악! 부사시여, 제물을 받으소서. 아이쿠, 아파라.
사살. 제커슨, 니놈의 죄는 네가 알렸다. 오, 위대하신 부사시여. 이 어리석은 자의 실수로 블러드스톤이 엉뚱한 자들의 손에 들어왔었습니다. 블러드스톤은 나의 영혼이 쉬고 있는 안식처다. 비록 잠시라고는 하나 그것을 잃어버린 죄는 용서할 수 없다. 하지만 그동안 내가 내게 바친 충성을 생각해서 한 번만 용서해주도록 하겠다. 부사시여, 감사합니다. 이제 나의 부활이 머지않았다. 더욱더 분발하도록. 제커슨, 금의 보좌가 필요하다. 금의 보좌가. 모두 일어서라. 으, 이럴 수가. 어서 이곳을 나가자. 누구냐? 으, 걸렸다. 셀레스 가만히 있는 거 봐. 어디 보자. 템 세팅은 다 됐고, 오케이, 가자. 아, mana potion 좀 더 살 걸 그랬나? 따란단따란단. 이놈들 항복하면 목숨만 살려주겠다. 칫, 하루 강아지 같은 놈들! 라고 요렇게 싸우게 됩니다. 확실히 저 캐릭터, 저 캐릭터들을 쓰고 있으니까 뭔가 움직임의 이상이라든가 그런 게 좀 있네. 부산이 이제 또 부산 사과죠. 부사. <laughs> 이틀 강아지. 자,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고요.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오른쪽 아래 있는 up 버튼, 모바일 분들도 화면 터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up 버튼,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이나 즐겨찾기 안 되신 분들 중에 요런 류의 고전 알피지 게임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겨찾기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프라미스는 가고 싶긴 한데 못 갑니다. 제가 그걸 안 한 이유는 평소에 빨리 하려고 할 때는 라프라미스를 먼저 한 다음에 글로 가는데, 어, 오늘은 아테나 이벤트를 보기 위해서, 어, 일부러 그걸 안 했습니다. 오늘은 파이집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이따 파이집 가서 셀레스 들어왔을 때 그때 셀레스가 이상을 일으킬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 <laughs> 예, 파이 잡으러. 원래는 라프라미스 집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빠르죠. 편하고. 아, 역시 쎄. 역시 라사야. 파이를 잡으러. 삼십칠. 자, 나머지 애들은 한 방씩 lightning arrow 한 방씩. 어, 살았네? <laughs> 셀레스를 묶어요? 귀관 묶기? 딴따단. 어, 아예 mana potion 얻을걸. 자, 주인공이 또 레벨이 올랐고요. 아테나 같은 여자 어떠냐고요? 아, 좋죠. 빨리 가자. 꾸물거리단 잡혀. 자, 여기서 또 튕길 위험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세이브. 어딜 도망가려고?
자, 이제 니놈의 운명도 끝이다. 쳇, 어쩔 수 없군. 아, 맞아. 멘테스를 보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 어디 뭐 유머방 같은 데서 본 거거든요? 이 머리가 안 나는, 그러니까 어, 없는 그런 분들 중에 그 머리털처럼 보이게 하는 문신 같은 게 있더라고요. 자, 일단 멘테스 보면은 레벨 구의 에이치피가 오백인데 요 녀석을 먼저 어, 범위형 마법이 없기 때문에 대충 요런 걸로 지지겠습니다. 어디 그 유머 코드 같은 데서 봤거든요. 그 막 점점점점 요런 느낌으로 문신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어, 완전 진짜 초근접으로 보지 않는 한 그 짧은 머리처럼, 그러니까 삭발한 머리처럼 보이게끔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모공이 아예, 아, 모공이 아니죠. <laughs> 모근이 아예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게 하는 그런 문신이 있더라고. 나 그런 건 몰랐는데 희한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요렇게 멘테스가 세긴 세요. 근데 법사한테 약하거든요. 저는 갑옷 캐릭터들은 검사, 뭐 탱커 그런 애들한테 굉장히 강한데 마법사한테 약해요. 그래서 법사 무려 세 명이나 있는 이 파티에는 아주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톡 치면은 육십팔, 또 톡 치면은 칠십이, 거의 다 죽어가요 이거. 이 파티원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쉽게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귀문승천. 그리고 이 다 죽어가는 거 죽여. 멘테스 해주고 싶다고요? 뭐, 뭘 해주고 싶어요? 주어가 없으니까 좀 위험하게 들리네. 아, 시원해라. Lightning Arrow 요 창병 잡고 여기서 승천 마무리! 오케이, 좋아. 아, 문신해주고 싶다고? 아.